보스 좀비 스크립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놈, 야, 이놈 싫어, 싫어, 싫어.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. 됐다! 어디 한번 저 녀석을 때려보자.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주지. 완전히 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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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루. 핫, 첫, 첫, 핫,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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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첫, 첫. 받아라. 제발. 진짜. 아, 빨리 좀. 맞아. 내가 왜 이걸로 때리고 있죠? 일단 마크에지를 써야겠죠. 됐어. 간다. 돌진, 돌진. 오지마. Shockwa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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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낙서를 쓰는 수밖에. 낙서.
앉아서 들으시는 분들이 다 본인들도 알고 듣는 노래.
말라고 했어, 안 했어?
더 오게 될 것 같거든요.
왜? 수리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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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감. 오지마, 오지마. 와, 진짜 안 죽어. 제발. 그냥 앞으로 가면서 죽이겠죠. 야, 다이. 야, 이놈이 날 때렸어.
김태화 선배님의 안녕이란.
고마워. 아, 제발. 아, 제발. 진짜. 아, 다시 찍으려고.
세 번째 무대 랜스입니다.
안 돼. 나도 있거든. 야, 돼지.
감사하고요. 네, 고맙습니다.
뭔데?
김태화 노래.